할렐루야. 안녕하세요. 꿀찬지연 이지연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laughs> 제가 너무 바보 같은 일을 저질러가지고 그것을 남기기 위해 영상을 찍습니다. 제가 사실은 그 사업자를 폐업했잖아요. 철거하고 그 나라의 도움을 받아서 했는데, 그렇게 되면 그 나라에서 특별 혜택처럼 그 학원을, 그 실업자분들 학원 다닐 수 있는 거 무료로 그런 혜택을 줘요. 근데 저는 이제 뭐 신랑이 급여가 많아가지고 그게 조건이 있거든요. 뭐 재산이 4억 이상 되면 안 되고, 뭐 한 달에 100만 원 이상 수입이 들어오면 안 되고, 뭐 그게 월세 들어오는 거 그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뭐 급여가 뭐 700만 원 이상인가? 뭐 아무튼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런 게 있는데 하여간 거기에 다 걸려가지고 제가 안 됐는데, 그래도 뭐 어떻게 특별로 뭐 돼가지고 하여간 특별 전형처럼 됐어요. 그래서 학원을 무료로 이제 지원받는 거는 뭐 원래는 6개월 동안 50만 원씩 다른 분들은 받는데 저는 그런 건 없고 학원을 다닐 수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3번 상담을 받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결정을 하는 건데, 제가 그 제과제빵이나 직업상담사 둘 중에 하나 고민하고 있는데, 사실은 제과제빵만 배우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사회복지사 자격증이랑 뭐 여러 가지 상담사 자격증이 있으니까 그게 아깝다고 직업상담사를 다 권유하시더라고요. 저를 상담해 주셨던 선생님들이. 그래서 저도 막 고민을 하는데 이제 두 가지를 <laughs> 고민을 했습니다. 왜냐면 직업상담사 자격증을 제가 만약에 공부하면 자격증을 딸지 못 딸지도 모르겠지만 만약에 따면 제가 취업을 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취업은 잘 되거든요. 취업은 잘 되지만 일을 못 해요. 예, 제가 일을 좀 할 자신이 없는 거예요. 뭐 서류 작업 이런 것도 할 자신이 없고, 근데 장애 특별 전형으로 당연히 붙을 것 같거든요, 사실은. 네, 웬만하면 뽑아주거든요. 장애 있고 뭐 자격증 여러 개 있으면. 그리고 제과제빵은 자격증을 딸 자신은 없습니다. 하지만 빵 배우는 걸 너무 배우고 싶, 제가 예전에 한 달 배워봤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 신랑도 빵을 좋아하고. 근데 그 제과제빵 학원을 다니면 매일 빵을 만들 텐데 그걸 우리 신랑이 매일 먹으면 어떡하지? 왜냐면 밥을 못 먹거든요. 입이 짧은 사람이라. 위가 크지를 못해. 밥 먹으면 빵을 못 먹는데. 그거 약간 쓸데없는 그런 고민 때문에 아무튼 고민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고민하고 있는데 그걸 너무 많이 고민을 했나? 그게 내일 상담받으러 가는 날인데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인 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낮까지만 해도 아, 그게 상담이 4시부터 시작이니까 집에 오면 저녁을 준비할 시간이 안 되겠구나. 그래서 막 저녁 식사 준비 미리 다 해놓고 설거지 다 해놓고 빨래 다 개놓고 널어놓고 화장까지 다 끝내고 나서 보니까 내일인 거 있죠. 너무 바보 같죠. 그래서 아, 이렇게 화장까지 하고 옷도 싹 갈아입었는데 밖에라도 한번 나가야 되겠다. 그래서 한 바퀴 돌고 뭐 커피숍 같은 데 가서 주식 공부라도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나가는데, 그래서 제가 콩나물을 꼭 사야 되거든요. 저희 신랑이 그 콩나물국을 아침마다 먹어가지고 마지막 콩나물국을 오늘 끓여가지고 제가 이틀에 한 번씩 끓이거든요. 많이 끓여놓으면 맛이 없어가지고 콩나물 사고 이제 가야지 했는데 당이 떨어지더라고요. 네, 아 진짜 요즘은 진짜 상추를 많이 먹어서 그런가, 상추가 당 떨어지는 기능이 있나? 밥은 똑같이 먹는 것 같은데 당 조절이 좀 은근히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무튼 당이 떨어져가지고 급하게 편의점에서 무슨 커피 같은 거 하나 사놓은 게 있었거든요. 하나 사가지고 아무튼 그걸 먹으면서 집에 결국 돌아왔습니다. 네, 커피숍은 못 가고. 네. 이렇게 아주 멍청한 짓을 했다, 오늘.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제가 촬영을 하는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날짜 개념이 이렇게 없죠? 맨날 집에만 있어서 그런가? 제가 맨날 스케줄표를 핸드폰에 저장을 해놔서 다행이라니까요. 안 그러면 정말 그 사무실까지 갈 뻔했어요. 네, 저 오늘 진짜. 제가 진짜 장애 콜택시 딱 부르려고 그 주소 찾는 과정에서 일정을 보다가 알았다니까요. 아, 제가 이렇습니다. 암튼 똥멍충이 이지연. 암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살짝 좋은 소식을 전하자면, 제가 3M을 다 정리하고 13만 7천원일 때 정리를 하고 607주, 610주인가? 한 주 남겨놓고 정리를 하고, 아니 7주인가 12주인가? 아무튼 남겨놓고 다 정리를 하고, 제가 화이자랑 길리어드랑 스타벅스를 샀거든요. 근데 화이자가 제가 삼가 동시에 또 오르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한 주당 1,000원꼴로 지금 올랐더라고요. 1,000원 좀 넘게? 근데 제가 2,000 몇백 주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암튼 지금 플러스가 280만 원인가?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화이자가 조금씩 조금씩 실적이 좋아가지고 올라가더라고요. 네, 그래서 되게 기분이 좋았습니다. 네. 화이자가 한 주당 10,000원에서 20,000원 정도 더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반 정도 매도를 할 계획입니다. 네, 2,000주가 넘기 때문에 10,000원씩만 올라도 1,000만 원, 2,000만 원 넘게 수익이잖아. 2,500만 원, 2,500 몇 주니까. 근데 반만 매각할 겁니다. 왜냐면 화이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네, 제가 원래 보통은 매도할 때는 한 주만 남겨놓고 다 매도하고 또 이제 떨어지면 사고 그러는데, 화이자는 반만 팔 겁니다. 네, 안 오르면 계속 배당금 받는 거고요. 배당금이 그 1,090달러 정도 나오거든요. 세전으로. 그러면 100만 원 뭐 세금 떼고 하더라도 그 130만 원 정도 1년에 4번 나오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선교비는 화이자로, 네, 첫 번째 배당금이 제일 많이 나오는 거를 선교비 보내는 걸로 하기 때문에 화이자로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그 두 번째는 길리아드, 세 번째가 이제 스타벅스인데 길리아드가 지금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 스타벅스랑 실적도 안 좋게 나오고 뭐 스타벅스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길리아드는 뭐 법적 문제가 있고, 하지만 두 주식도 제가 믿기 때문에 좀 더 사고 싶은데 돈을 더 투자해서 사지는 않고, 만약에 제가 파는 종목이 있다면 사고 팔고 난 그 이득금 아니면 배당금 나오는 걸로. 근데 배당금이 6월 달에 많이 나오거든요. 그때까지 떨어져 있을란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돈으로만 투자를 하고, 월급 이제 5월 달부터 제대로 나온댔잖아요. 그거는 다 저금할 겁니다. 네. 완전 극도의 짠테크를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제가 원래 근데 차라리 커피숍 안 간 것도 잘한 것 같아요. 네, 제 기프티콘도 되게 많은데 제 생일날 받은 기프티콘 또 아플 때마다 또 친구들이 뭐 죽이나 아는 분들이 뭐 기프티콘을 은근히 제가 많이 받아요. 제가 선물을 많이 돌려서 그런가 그게 그 1년이 지나면 10% 차감하고 돈으로 돌려주더라고요. 그것 또한 다 저금하겠습니다. 네. 이제 계속 들어올 일만 남았어요. 네, 5월 달부터는 네, 이제 계속 돈 들어올 일만 남아가지고 돈을 안 쓰고 돈이 들어오니까 다 열심히 저금을 해서 한 달에 1,000만 원 저금하기 실천해 보이겠습니다. 제가 1월 달하고 2월 달은 성공했는데 3월 달하고 4월 달은 못했어요. 월급 2, 3, 4월 달은 세금이 너무 많이 나와서 할 수 없는 구조인데 제가 2월 달은 어떻게 어떻게 뭐 배당금 뭐 주식 팔고 막 이런 걸로 했거든요. 그다음에 그 전달 뭐 하고 뭐 보너스 나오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1년에 원래 1억 2천 모으려고 했는데 살짝 소심해져서 1억에서 1억 2천 사이로 <laughs> 한번 모아보겠습니다. 극도의 짠테크해서 한번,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말만 하고 못하면 어떡하지? 네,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냐면 어떤 신혼부부가 한 달에 월급이 600만 원, 둘이 합쳐서 600만 원인데 1년에 8천만 원을 모았다는 거예요. 정말 짠테크를 하고 뭐 앱테크, 뭔테크 뭐 해가지고 알바 뭐 이런 거 해서 월급 두 분의 월급은 다 저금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부수입으로 벌은 돈으로만 생활을 하고. 근데 저도 은근히 부수입이 은근히 생기고 있거든요.
네, 부모님께 너무 죄송하고 감사한 게 저희 부모님은, 저희 엄마 아빠는 돌아가셨지만 시부모님은 저희한테 용돈 받는 걸 안 좋아하세요. 처음에는 뭐 저희가 못 모르고 용돈 갖다 드리고 뭐 금 10돈 막 그 뒤에다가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뭐 이렇게 해서 카드처럼 골드바로 막 선물 드리고 막 뭐 돈 풍선, 뭐 돈 휴지 뽑기, 뭐 돈 부채 막 이런 거 선물 드렸는데 한 그 이벤트만 즐거워하시지 돈을 선물로 받는 걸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선물 같은 것도 아버님은 그냥 받으시긴 하는데 어머님은 이렇게 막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 같진 않아요. 저희가 나름 돈을 되게 아껴 쓰는데 돈을 왜 이렇게 많이 쓰냐고. 왜냐면 저희 시부모님은 진짜 검소하신 분이거든요. 사실은 되게 여유롭게 사셔도 되시는 분들인데 정말 검소하시고 진짜 아끼시고 암튼 생활에 배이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저희 부부가 다른 저희 또래에 비해서는 돈을 진짜 안 쓰는 편인데 저희가 선물비만 좀 나가지 진짜 돈 안 쓰고 안 편인데 왜 이렇게 돈을 많이 쓰냐고 선물비도 보내지 말라고 막 이렇게 하시고 되려 요즘 용돈을 주시더라고요. 아, 다른 분들은 자녀들이 용돈 주는 걸 좋아하시는데 저희 부모님들은 안 좋아하세요. 그냥 얼굴 뭐 자주 전화드리고 자주 찾아뵙고 그런 것만 좋아하시고 차라리 뭐 그냥 먹거리 좀 뭐 회도 막 비싼데 막 이런 거 아니고 막 외식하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시고 뭐 코스트코에서 회 사가는 거 있잖아요. 친구분들이랑 나눠 드신다고. 아무튼 엄청 소박하시고 엄청 검소하신 분들이에요. 오죽했으면 저희 신랑이 결혼 전에 아버님은 현존하는 인물 중에 제일 존경하는 분이라고 하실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되게 존경하는 분들인데 진짜 인정을 안 할래 안 할 수 없는 분들이거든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네, 아무튼 옛날에 김경필 선생님이 얼마 전에 돈줄 내시는 분인데 그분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친구들이나 지인분들한테 선물을 남발하는 사람이 있다고. 잘 엄청 친하지도 않은데 옛날 처음에 깨달음은 제가 선물을 정말 선물이 아니라 혹시 과시가 아닌가 하는 깨달음을 한번 얻었었는데 그래서 많이 줄였는데 또 한 번의 깨달음이 있었는데 이제 아, 남발하는 건 아닌가 혹시 그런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말 꼭 필요한 곳에 크게 한 방으로 차라리 보내는 거지 정말 정말 그냥 저는 정말 남발했던 것 같아요. 선물을. 제 딴에는 그냥 기쁨을 나누고 행복을 나눈다고 생각을 했는데 뭐 그렇게 솔직히 말해서 뭐 기뻐하는 것 같지도 않고 친구들이 그냥 제 기쁨이었던 것 같아요. 제 기쁨. 그냥 목사님들이니까 친구들이 막 했는데 뭐 그냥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기도 하고 별로 기뻐하지도 않는 것 같기도 하고 제가 보내는 선물들이 뭐 그 친구들한테 꼭 필요한 것 같지도 않고 아무튼 뭐 요번에 아픔에서 좀 깨달음이 있었는데 아, 남발은 하면 안 되겠구나. 정말 어려운 그런 곳에 섬기는 걸로 해야 되겠구나, 약간 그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네, 그래서 아무튼 제가 이제 선물 비용이 좀 안 나가면 더 많이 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뭘 상상하시는 그 이상으로 그 선교비나 선물비가 진짜 많이 나가거든요. 김경필 선생님이 말하는 10가지, 10가지인가 12가지 짠테크 하는 게 있는데 그걸 제가 다 지키고 있어요. 저희 신랑이랑 저는. 그지만 그 이벤트 비용, 선물 비용은 그 몇 배로 쓰고 있다. 그래서 그걸 깨달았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저는 꼭 2024년도에 1억에서 1억 2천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약간의 게임처럼 희열을 느끼면서 하겠습니다. 옛날에 짜잔땡님이라고 짜지 않은 짠테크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제가 되게 좋아하는 분이었는데 지금은 바쁘셔서 아기도 낳고 그래서 유튜브 활동을 안 하시거든요. 정말 짜지 않은 짠테크 여유롭게 하면서 재미나게 게임처럼 짠테크 성공해서 1년에 저금으로만 1억에서 1억 2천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화장하고 한껏 나름 꾸몄는데 목적 없이 콩나물만 사갖고 돌아온 이지연 주부의 하루를 동영상으로 마무리해봅니다. <laughs> 행복한 하루 되세요. 이게 진짜 스케줄표가 진짜 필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맨날 까먹어가지고. 네, 큰일 났어요. 지금 40대 중반인데. 암튼 영상을 남깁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laughs>